대전평화교회와 한신교회 교우들을 위한 새벽 말씀 나눔입니다. 오늘은 2023년 1월 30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삶을 붙드시고 인도하시고 여러분에게 복 주시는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야고보서 1장 19절에서 21절까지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1장 19절에서 21절까지 말씀입니다. 새번역 성경의 말씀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여러분은 이것을 알아두십시오. 누구든지 듣기는 빨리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고 노하기도 더디하십시오. 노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더러움과 넘치는 악을 모두 버리고 온유한 마음으로 여러분 속에 심어주신 말씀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 말씀에는 여러분의 영혼을 구원할 능력이 있습니다. 샬롬. 어제 하루는 복된 은혜의 주일 되셨습니까? 여러분의 삶에 함께 하시고 여러분 삶을 축복하시며 여러분을 제자 삼으신 하나님의 그 사랑함이 여러분 안에 온전히 경험되셨는지요? 바라기는 오늘 하루 여러분의 삶에 참된 은혜와 은총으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붙드시고 여러분의 삶에 일하시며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보여주는, 그래서 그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복된 은혜의 날이 오늘 하루 여러분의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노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다라는 말을 두고 생각이 좀 많아졌습니다. 제가 화가 많은 사람이라서가 아니라 화를 내는 사람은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다는 말이 언뜻 듣기에 매우 불합리한 말처럼 들렸기 때문입니다. 불의와 불법으로 가득 찬 세상에서 화를 낼 수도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히려 화를 내지 말라고 주문하기보다 누군가 화를 낼 상황을 만들지 말라라고 주문해야 되는 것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생각하고 잠시 묵상하다 보니 사실 그것도 잘못된 생각임을 이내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노한다는 것, 화를 낸다는 것, 이건 기본적으로 내 마음에 들지 않는다라는 또 다른 의사의 표현입니다. 내가 옳다고 여기는 생각에 타인이 반대를 했을 때, 내 이야기가 상대방에게 받아들여지지 않았을 때, 혹은 내가 느끼는 감정을 누구도 공감해주지 않을 때 나라는 자아를 중심에 두고 우리는 화라는 감정을 느끼게 됩니다. 내가 받아들여지지 않거나 이해받지 못한다 여겨질 때 우리는 화가 되고 분노라는 감정을 느끼게 된다는 겁니다. 따라서 생각해보면 화란 내가 중심일 때 생기는 감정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놓고 보면 결국 이 노함, 화를 낸다는 것은 개인적인 문제 같은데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이 많아진 이유입니다. 하나님의 의란 무엇일까요? 유대인들에게 구제, 다시 말해 그 자선을 베푸는 것은 하나님의 의로움을 실천하는 행위로 인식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구약에서 공의를 나타내는 째다카라는 히브리어가 구제, 뭐 이렇게 자선 이런 뜻, 자선을 의미하는 째다카와 발음이 매우 유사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히브리 글자로는 같은 글자를 씁니다. 그런데 발음만 조금 달라집니다. 째다카와 째데카 이렇게 달라지는 겁니다. 그런데 왜 공의라는 말과 구제라는 말을 같은 단어로 쓰고 있을까요? 이건 하나님은 공평하시다라는 뜻을 드러내기 위해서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아니 그게 왜 하나님은 공평하시다와 연결이 되지? 이렇게 생각되시죠. 태초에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을 때 하나님은 에덴 안에서 모든 피조물들이 하나님의 그 뜻 안에서 모두가 하나님의 풍성함을 누리며 행복하게 살기를 바라셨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십니다. 그리고 실제로 에덴에서 모든 피조물은 부족함이라는 단어를 모르고 살았습니다. 그냥 하나님의 말씀만 지키면 모든 것이 그들에게 있는 그대로 충분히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랬던 이들에게 죄가 들어오고 에덴 밖으로 쫓겨난 이후에 우리는 먹고 사는 문제를 스스로 해결해야 할 처지에 놓였습니다. 문제는 그러다 보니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불확실함이 우리를 사로잡았던 겁니다. 그게 불안과 결핍의 원인이 됩니다. 이 불확실함이 점점점 우리를 더 많은 것을 가져야 한다라는 욕망으로 발전시켰습니다. 우리를 그곳으로 내몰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미래를 알 수 없기에 생존을 위해 더 많은 것을 차지해야 하는 것, 그게 에덴에서 쫓겨난 우리의 비극입니다. 이러한 욕심, 아니 이러한 생존에 대한 욕구, 더 많은 것을 차지해야 한다라는 이 생각은 결국 다른 피조물들과 필연적으로 경쟁할 수밖에 없는 결과를 낳았고, 이 경쟁을 통해 서로의 생명을 해하고 같은 종족의 것을 빼앗는 일들을 정당화하는 논리로 작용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이러한 논리는 필연적으로 그래서 힘을 가져야 한다라는 그 논리를 뒷받침하는 이야기로 쓰입니다. 힘이 있어야 남의 것을 빼앗고 그것으로 나를 채울 수 있다. 힘이 있어야 남에게 나의 것을 빼앗기지 않는다. 이게 세상의 논리입니다. 태초에 모든 피조물에게 풍성함으로 함께하신 하나님의 뜻과는 점점 멀어져 가는 겁니다. 공평하게 모든 피조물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생각과 반하는 일들이 세상 가운데 가득해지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아무튼 이러한 욕심과 욕망은 힘 있는 자가 힘 없는 자의 것을 빼앗는 것을 정당화하였고 세상은 그렇게 변화되었습니다. 힘이 모든 것을 가지게 하는 능력이 되었고 힘 있는 자가 힘 없는 자의 것을 빼앗은 것은 힘 있는 자의 당연한 권리처럼 여겨지는 게 세상의 보편적인 법이었던 겁니다. 물건을 뺏고 다른 이의 가축을 뺏고 다른 이의 아내를 뺏고 다른 이의 생명을 빼앗는 것, 이게 당연한 일이었던 겁니다. 그런 세상에서 하나님은 애굽에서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키심으로 이스라엘을 통해 새로운 세상이 있음을 세계 가운데 다시 한번 드러내셨습니다. 빼앗지 않아도 되는 세상, 나에게 주어진 일용한 것으로 충분히 살아갈 수 있는 세상, 주님이 베푸신 것으로 너희가 충분히 세상에서 함께 살아갈 수 있음을 출애굽 공동체를 통해 주님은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게 광야 가운데 만나와 메추라기로 이스라엘 백성을 먹이셨던 하나님의 뜻이셨습니다. 공평하신 하나님, 그 공평하신 하나님의 그 사랑의 기준이 되어서 그가 사랑하는 피조물에게 모든 것을 온전하게 베푸시는 분이라는 것을 주님은 스스로 드러내셨고, 너희가 나를 쫓아 살아간다면 내가 세상 가운데 그 모든 것들을 너희에게 그대로 베풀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이 우리의 하나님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하나님께서 만드신 공평한 세상이 우리 가운데 펼쳐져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경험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삶에는 여전히 힘으로 의한 그 격차가 생겨난 것입니다. 여전히 세상에는 하나님의 공평하심이 드러나지 않은 것입니다. 이게 우리의 비극입니다. 가난한 자가 있고 부유한 자가 있으며 연약한 자가 있고 힘센 자가 있는 세상. 하나님은 그 세상을 허물고자 하셨지만 여전히 세상에는 그러한 격차가 존재하는 것, 하나님의 공평하심이 드러나지 않는 것, 이게 우리의 비극입니다. 이는 여전히 나의 욕심, 나의 욕망, 이것들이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세상살이의 기준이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뜻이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나의 욕심, 나의 욕망이 세상의 기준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구제가 하나님의 의라는 말과 같은 단어로 사용되는 이유도 너희 가운데 배고픈 이를 없게 하는 것, 이게 하나님이 보여주신 하나님의 세상의 모습이며 공평하신 하나님을 드러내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구제함을 통해, 자선을 통해 가난하고 궁핍한 이들을 없게 하는 것, 이게 공평하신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는 일이라고 믿었기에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의와 구제를 같은 말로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무튼 이러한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기 위해, 다시 말해 나의 것을 기꺼이 나누기 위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그 온전하신 사랑의 마음을 나의 마음으로 가져오는 일일 것입니다. 타인을 향한 긍휼한 마음과 사랑의 마음을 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긍휼함과 사랑의 마음은 내가 내 안에 가득할 때는 결코 생기지 않는 마음, 내가 내 안에 차고 넘칠 때는 결코 주어질 수 없는 마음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노한다는 말은, 아니 화를 낸다는 말은 내 안에 분노가 나로 가득 차 있다는 뜻이고, 나로 가득 차 있는 상태에서는 어떻게 해서도 하나님의 그 사랑을 드러낼 수 없다. 하나님의 긍휼한 마음으로 세상을 살아갈 수 없다. 내 안에 사랑이 채워지지 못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노한다는 것, 내 마음에 들지 않음이 기본적인 이유라고 했을 때 내 안에 내가 가득함으로 다른 이들에 대한 사랑이나 긍휼의 마음을 품을 여지가 없고, 그렇기에 하나님의 의를 실현할 수 없다. 이게 오늘 야고보 사도가 우리에게 노하지 말아야 할 이유로 드는 이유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보면 오늘의 말씀을 시작하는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이것을 알아두십시오 라는 말이 그냥 하는 인사치레의 말이 아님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서로를 사랑한다면 여러분은 여러분 안에 여러분 자신이 아니라 여러분이 사랑하는 이들을 먼저 담아야 합니다. 여러분 안에 그들이 먼저 들어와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서 나의 것을 기꺼이 나누며 살겠다는 그 마음과 또 서로를 배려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의 의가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의가 이루어지는 그곳에, 하나님의 말씀이 드러나는 그곳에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 마음에 있는 화, 분노를 잠시 내려놓고 하나님의 의, 아니 하나님의 그 무한하신 사랑과 공평하신 그 은혜를 여러분 마음 가운데 한번 채워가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여러분의 마음을 채워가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여러분의 마음을 채우셔서 여러분의 입술을 통해 드러나는 그 따뜻한 말들, 이웃들에게 따뜻하고 온유한 말들로 여러분 이웃들의 숨겨져 있는 그 잠들어 있는 생명들을 깨우는 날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노함은 더러움과 넘치는 악으로 치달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렇기에 분노가 우리 속에 차오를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슴에 모시고 우리 이웃들을 사랑으로 대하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부디 바라기는 오늘 하루 여러분들이 이 일을 통해서 영혼을 살려내는 그 구원의 일에 쓰임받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감동된 사람들, 그 사랑으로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하는 따뜻하고 온유한 말, 그 모든 것들이 여러분의 삶에서 드러나서 하나님의 의를 이루시는 복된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 맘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는 세상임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그럴 때마다 무기력한 나 때문에, 나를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 때문에, 내 말을 들어주지 않는 사람들 때문에 내 안에 분노가, 내 안에 화가 치밀어 오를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주님, 가만히 생각해 보니 내가 화가 나는 까닭도, 내가 분노가 솟구치는 까닭도 바로 나로 가득 차 있기 때문임을 깨닫습니다. 바라기는 나로 가득 차 있는 내 마음을 주님 비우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 마음을 채우는 하루 되게 도와주옵소서. 나를 비우고 주님의 말씀으로 나를 채워서 노하기를 더디하게 하시고 하나님으로 채워진 나로 인하여 주님의 의를 이루는 복된 날 되게 하소서. 주님, 나를 하나님의 사랑으로 채우시고 또 사랑하는 이웃에게 사랑의 말을 전하게 하셔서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공평하심을 드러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중보하며 기도할 제목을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는 우리 몸과 마음의 힘듦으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는 교우들을 위해 우리 함께 기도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우들의 삶에 함께해 주시고 그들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그들의 삶을 돌보아 주셔서 우리 교우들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살아가는 삶이 어떤 것인지 분명히 깨닫고 드러내며 살아가는 일들이 우리 교우들의 삶 가운데 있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특별히 육신의 연약함으로 인해 힘들어하는 교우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찾아가 주셔서 그 아픈 부위 가운데 주님 직접 안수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회복시키는 놀라운 능력으로 그들을 일으켜 세워주셔서 그들이 하나님 안에서 새 힘을 얻게 하시고 주님 안에서 바로 서서 하나님을 붙들며 나아가는 믿음의 일들이 우리 교우들 삶 가운데 드러나게 해달라고, 치유하시는 하나님의 치유하심이 그들 가운데 나타나서 온전히 치유되는 육신뿐만이 아니라 그들의 마음이, 그들의 삶이 치유받는 놀라운 일들이 오늘 하루 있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자녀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의 삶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자녀들의 삶에 참된 기쁨이 되어주시고 소망이 되어주셔서 자녀들이 하나님을 붙들고 살아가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그들의 삶이 사라지게 되는 놀라운 일들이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의 이끄시는 이끄심이 그들의 삶 가운데 가득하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하시는 일과 사업체를 위해 기도하십시오. 여러분이 하시는 일과 사업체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는 바로 삶의 그 자리입니다. 그곳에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여러분이 하시는 일과 사업체를 조금 더 날마다 복되게 하시기를, 또한 그 일들을 통하여 살아계신 하나님이 전달되기를 여러분들 소망하시고 그 일을 위해 여러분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한신교회와 평화교회를 위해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두 교회 위에 하나님의 선한 뜻과 인도하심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뜻 선하신 계획하심이 나타나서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참되고 복된 믿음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두 교회를 통해 하나님의 그 믿음의 삶이 더욱더 복되고 아름답게 드러날 수 있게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두 교회가 하나님의 선한 뜻들을 이루어내는데 온전히 사용되는 교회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교회를 담당하고 있는 목회자와 그 목회자의 가족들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 나라와 이 민족 위에 하나님께서 진정한 통치자가 되어주셔서 이 땅을 다스리고 하나님의 선하심 가운데 이 나라가 온전히 진행될 수 있도록, 운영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기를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때로는 윤리적으로 반드시 지켜야 할 규약처럼 여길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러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에 감동이 되면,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되면, 하나님의 은혜 안에 머물게 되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그 하나님의 마음을 품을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 나의 삶을 윤리적으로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 재단하기보다 하나님의 마음에 더 가까워지도록 주님의 마음이 무엇인지 깨닫는 일에, 하나님과 더 깊이 관계하는 일에 힘쏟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여러분들에게 오늘 하나님은 함께 하시고 여러분의 삶을 지키시며 복되게 만들어 가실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고 주님 앞에 모든 것 맡기고 하나님과 친밀해지는 일에, 하나님과 더 깊이 교제하는 일에 여러분의 삶을 드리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